홀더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 버추얼 프로토콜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좀 주목해야 될 거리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단순한 반등이 아니에요. 요즘에 이 자리가. 자, 이게 왜 나타났냐면 바로 락업 해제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이 락업 해제를 앞둔 시세 설계 구간이 바로 지금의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차트를 좀 봐주시게 되면 자, 시월 중순까지만 해도 거래량 어떠세요? 좀 완전히 말라 있었죠? 자, 그런데 시월 말 들어서 세력이 한 번에 시세를 이렇게 좀 끌어올린 이 구간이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캔들이 절대 아니에요. 락업 해제 전에 세력이 물량을 털기 위한 이 단계 시세 설계가 여기에서 지금 들어간 게 차트에서 이렇게 보여진 거죠. 보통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구조가 어떻게 흘러가냐면, 자, 물량을 일단은 잠궈 놓죠, 재단이. 그러면 이제 잠궈놓은 물량을 풀어야 되는 게 락업 해제인데, 해제 전에는 이렇게 반드시 급등이 나와요. 그리고 해제 후에 시세 상승이 됐다가, 자, 매도 구간이라는 게 좀 나오죠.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해제 전에 급등하는 그 두 번째 단계 딱 와 있어요. 해제 전 급등 구간에서 이제 거기를 진입하기 위한 굉장히 좋은 스타트 점에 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걸 아는 세력들은 어떻게 했을까? 이미 움직이고 있죠. 그거 거래량 보시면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평소에 몇 배 이상 터진 겁니까, 이게? 그리고 은근히 꼬리 달리면서 거래량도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양봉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자, 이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세력은요, 이렇게 한 번에 쭉쭉쭉 가진 않아요. 이들이 이렇게 무슨 로켓 쏘듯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우상향을 하는 거죠. 올렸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리면서 해제 시점 그 직전에서는 본격 매도 구간을 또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의 이 구간은 개미들은, 일부 개미들은 여기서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세력 입장에서 이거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재단이 발표한 이 락업 해제 일정표 이거 여러분들에게 다 보내드릴 텐데 해제 시점이 다 나와요. 락업 해제 날짜가 나오는데 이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말은 곧 시세가 다시 한번 급등할 타이밍이 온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세력들 해제 후에 가격 무너지는 거 알기 때문에 해제 직전에 시세 한 번 더 뛰어서 물량 정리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런 구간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절대 욕심을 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 타이밍을 이미 다 봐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한테 이쪽으로 숫자 일 번 버추얼이라고 연락을 남겨주셔야 제가 그 타이밍 직전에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께 답장으로 매집가, 목표가 그리고 탈출선 숫자로 딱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저한테 일 번 버추얼이라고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숫자로 깔끔하게 딱딱딱 잡아서 연락을 드릴 테니까 나중 가셔서 여러분들 아, 이때라도 들어가 있을 걸 후회하시지 말고요. 뒤돌아서 보시면 엄청나게 여기서 슈팅 나왔을 때 굉장히 아쉬운 구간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계속해서 후회하는 그런 것만 좀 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여러분들 제가 깔끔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불안해하시지 말고 락업해제 전에 세력 움직이는 구간이다라는 거 이제 아셨으면 타이밍 저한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요즘 모바일로 시청 많이 하고 계시죠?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분들께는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 제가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 생성을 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넘어가니까요. 조금 더 편리하고 빠르게 연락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 안내를 좀 잠깐 드릴 텐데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좀 있으십니다. 제가 놓치시지 않도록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뉴스를 다 찾아보실 필요도 없이 이곳에 오셔서 중요한 소식들 빠르게 캐치를 좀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시장 현황 보시면서 앞으로 코인 진행하실 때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될 사항도 잊지 않으시도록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전략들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탄탄한 근거와 함께 정보도 날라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와 함께 제가 지금 여기에 오픈을 다 못해드리지만 어떤 식으로 전략 가져가셔야 되는지 내용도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기분 좋은 마음 가져가시면서 좋은 성적도 함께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타이밍 놓치시지 않도록 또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브리핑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뉴스라던가 어떤 식으로 정보를 가져가셔야 된다라던가 준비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전략도 어떻게 챙기셔야 되는가, 이 방에 들어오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모든 정보를 빠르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을 걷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요. 무료 소통방 입장 제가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물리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그게 정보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다들 똑같이 많이 챙겨 보시죠. 어떤 분들 코인 마켓 캘린더도 보시고 뭐 트위터에 나오는 루머까지도 다 확인을 하시는데요. 진짜 문제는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밤에 개발자 지갑에서 대량 물량이 바이낸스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던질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 거래소로 분할을 해서 매집을 분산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바로 표면적인 뉴스가 아니라 그 움직임의 의도를 좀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판단을 단순 감으로 때리면 절대 안 되겠죠. 차트 흐름이나 거래량 구조, 지갑 이동의 패턴 함께 보시면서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저 미라클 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갑에서 물량이 옮겨졌는데 이전에 급등했던 시점과 정확히 같은 패턴이라면요. 저는 그걸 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가 시작될 겁니다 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갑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단위로 움직이는데 차트는 그렇게 빠르게 반영 못하죠. 뉴스는 더 늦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보고 움직이는 것도 늦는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을 영상이 아니라 소통방이나 문자로 밖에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지나가면 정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벌써 다 나갔어요. 제가 특정 코인을 계속 지켜봤는데 개발자 지갑이 삼 일 연속 이상 이동을 반복을 했고요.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결과 저희 단기 성과를 만족스럽게 내고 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이밍 뉴스에 정말로 절대 안 나오죠. 지갑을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상단에 제가 띄워놓은 이쪽으로 기적이라고, 미라클의 한국어 의미인 기적이라고 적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내일 영상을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또 늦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이 감지됐을 때 어디서 사셔야 되고 또 어디서 이탈하셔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숫자, 타점으로 드리는 실전 전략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제가 매일매일 준비를 하는 건요, 지갑 이동 분석 당연하고요. 락업해제 일정과 합병 일정도 정리를 합니다. 디앱 출시 전에 매집 포인트 당연히 보고 시장 상황과 심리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딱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줄 전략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숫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예측은 이 분석만으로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게다가 진짜 정보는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손을 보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정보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면서 제가 드리는 건 단순 정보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보신 걸로 끝내지 마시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릴 미라클 코인이었습니다.